오늘은 뭐라고 소개를 해드려야 될지 뱁새의 가랑이로는 도저히 못 쫓아가는 김순기의 긴 다리의 현장 <laughs> 찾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딜 다녀왔습니까?
네, 어제도 오늘도 네, 부도를 내고 도피 중이던 중소기업체 사장이 연탄가스 자살, 강물 추진 자살 한 뉴스, 네, 신문 보도도 되고
예. 예. 아, 조금 전에 뉴스에서도 나갔죠.
네.
방송에도 보도가 됐습니다.
네.
작년 한 해 동안, 어, 한 해 동안 만여 개의 중소기업이 도산을 했고 또 날짜로 따지면 하루에 스물다섯 개 정도가 도산을 했습니다.
네. 아.
국민 경제에 뿌린 중소기업의 도산 사태는 예, 자금난과 인력난 그리고 기술난에서 비롯되고 있습니다.
네.
예, 최근 중소기업 협동조합이 전국의 중소기업인을 대상으로 조사한 바에 의하면 올해 중소기업의 자금 사정에 대해서 설문을 조사한 결과 오십이 점 이 퍼센트가, 퍼센트가 악화되지 않을 것인가 이렇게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예, 금융대출 관행상 큰 문제점인 꺾기나 커미션 등의 그 음성적인 고질병이 최근에는 표면에 나타나고 있는데 말이죠. 한 중소기업 창업자의 사례와 그리고 금융 부정의 실태에 대해서 제가 어저께 긴급 취재를 해봤는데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예.
네. 작년 십이월 초 기술 개발만이 중소기업의 살 길이라는 신념으로 신기술 개발에 주력해오던 한국기체공업 대표 구천수 씨가 자금난에 몰려 부도를 낸 뒤 자살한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충격적이죠.
네. 구시 이후에도 자금 압박 끝에 부도를 낸 중소기업인들의 자살 사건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이들은 한결같이 금융정책, 금융관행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새로운 보일러를 발명해서 오억 원의 중소기업 구조조정기금을 대출받아 회사를 설립 중이던 박흥식 씨는 구십이 년 이월 자신의 부도는 은행이 고의로 냈다며 제보를 해왔습니다.
은행에 거래하던 그 관계는 이 저기 예금 현황에 보게 되면은 만능기계 보통예금 적립식 목적 어, 등등 해가지고 김금선 부인명 해가지고 총 합계가 어, 삼천오백오십팔만 이천오백이십삼 원에 있었는데요. 부도 당일날 돌아온 어음이 이천삼백이었습니다. 근데 이 돈에서 인출을 해가지고 제 어음을 어, 막아달라고 요청을 했는데도 은행이 어, 일방적으로 고의 부도를 낸 것입니다.
왜 인출을 해서 부도를 안 막아줬다고 생각을 하세요?
예, 은행 그 저기 거래하는 그 관행에 있어서는 저기 대출금에 따른 어, 커미션이라든지 아니면은 꺾기 하는데 협조가 잘 안 되고 커미션이 적게 되면은 일방적으로다가 그 중소기업에 대한 그 불이익을 가하기 위해서 고의적인 부도를 당하게끔 합니다.
박 씨는 부도 당시 거래은행에 부도액 이천삼백만 원을 변제하고도 남을 예금 잔고가 있었음에도 은행 측이 고의로 부도를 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과연 박 씨의 주장이 옳은지 거래은행의 본점 업무 개선과를 찾아가 봤습니다. 민원인은 은행 측에 고의 부도라고 주장을 하는데 어떻습니까?
고의부도라기보다는 예금 부족으로 정당하게 부도난 겁니다.
부도 당일날 민원인의 구좌에는 삼천오백오십여만 원의 예금 잔고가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본인 구좌에는 예금 부족이 돼 있고, 그 부인 이름으로 돼 있는 김금순 명의 그, 그 이름으로 돼 있는 것이 예금이 있었지요.
네.
본인 예금은 아니었습니다.
부인의 이천오백만 원 저축 예금도 민원인이 사용할 수 있는 돈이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네. 네. 그건 민원의 주장이겠죠.
부도 당일 부도액 이천삼백만 원을 상계할 부인 명의의 저축예금 이천오백만 원에 대해 양측 주장이 대립되고 있습니다. 박 씨는 이 돈은 은행 예금 실적을 올리기 위해서 은행 관계자 요구로 꺾기를 당한 예금이므로 일 차 부도 금액을 상계해야 옳다고 주장을 합니다. 반면 은행 측은 이 돈은 공장 건물 시설 공사를 한 하청 업체들에게 줄 어음 결제용 예금이므로 부도 처리는 정당했다는 것입니다.
없습니다. 글쎄, 저희 제가 알고 있는 한 제가 그, 저 은행에서는 지금 꺾기 예금이라든가 혹은 무슨 뭐 커미션 대출이라는 것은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말이죠.
응.
지금 이쪽에서 은행 측은 조사 결과 박 씨가 주장하는 잘못된 금융 관행 사례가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박 씨는 사천만 원을 대출받을 때 커미션 명목으로 은행에 백만 원을 주고 삼천구백만 원을 받은 자료를 내놓고 있습니다.
통장으로 들어오는데, 음.
이제 사전에, 사전에 우리가 뭐 제, 제 은행에서 수고도 하고 하니까, 응? 이제 백만 원 띄고 이리 넣어라. 이렇게 돼서 들어온 거예요.
제일은행 입장에서는
네.
네.
예, 꺾기라든가 커미션이 전혀 없다고 주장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것은 제가 증인 아니겠습니까? 저도 저게 따에 따라서는 뇌물수수협의 저도 하려고 지금 검찰청에 최대한 그 각오를 갖고 있습니다. 검찰청에.
커미션 주신 적이 있어요?
예. 제가 지금 저 은행 감독 녹취록도 나오고 제가 그 제삼자를 통해서 줬기 때문에 명백하게 증거가 되는 녹취록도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그런 것을 어떻게든지 예, 일부적으로 덮으면서 좋게 해결하려는데 그게
이런, 어, 어떻게 이런 문제가 있을까요?
그래서 지금 제 입장으로서는
안 되니까.
네.
민원 담당 책임자로서 사실 조회를 한 결과 받은 사실이 없다. 분명히 받은 사실이 없다. 받은 사실이 없는 거죠. 그럼 저희들이 취급 당사자도 아니고 저하고 박 선생하고 거래한 것도 저하고 거래한 것도 아니고 이런 상황에서 제가 그러면 뭐 아유, 받았습니까? 받았다고 이렇게 시인할 수도 없는 문제고 지금 제가 알기로는 절대 받은 사실이 없다고 했기 때문에 없습니다.
네. 취재를 하면서도 제 마음도 참 답답합니다. 준 사람과 받지 않았다는 사람. 누구의 말이 진실이겠습니까? 박 씨는 그동안 은행 측의 고의부도로 자신의 꿈이 좌절된 게 억울하다는 내용의 민원서를 은행 감독원 등 정부기관에 십여 차례나 제출을 했습니다. 그중 세 차례에 걸친 은행 감독원의 분쟁 조정 결과 작년 칠월 박 씨의 주장은 기각된 상태입니다.
이 사건은 앞으로 법원의 최종 판결로 판가름이 나겠지만 정부의 정책자금 대출에도 금융부조리가 있었다면 놀라운 일입니다. 더구나 일반 은행 대출에서는 그 정도가 심하다는 게 중소기업인들의 한결같은 주장입니다.
뭐 커미션 덜 주고 좀 좋은 조건으로 해서 그 대출 좀 받으려고 여러 군데 은행을 금융기관을 다니면서 그 중에서 좋은 정도 커미션도 덜 주고 대출이 좀 원활할 정도를 찾아가지고 해야 되는 실정이죠.
어, 커미션을 받는 은행이 많다는 얘기가 되겠군요.
대한민국 커미션 안 받는 은행이 또 어디 있습니까?
아, 실제로 커미션을 주고 대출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있죠.
어, 몇 퍼센트 정도나?
그거는 뭐 최하 뭐 육 퍼센트부터 십 퍼센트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긴급대를 쓸 경우에는 뭐 심지어 한 십 퍼센트까지, 또 그렇지 않은 경우는 시중금리에 따라서 꺾기 금액에 따라서 뭐 한 삼, 사 퍼센트 정도, 뭐 그렇게 아마 상당히 유동성은 있지만은 보편적으로 삼, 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선에서 뭐 꺾기도 들어가고 수수료도 필요하고 그렇습니다.
꺾기나 커미션을 안 주고 대출을 받아본 적이 있습니까?
그거는 저희 나라의 그 중소기업 정도의 소규모 업자들은 아마 불가능하다고 봐야 될 겁니다.
약 이게 한 이 년여 동안에 오면서 그 시기적으로다가 명절 때라든지 아니면 대출이 일어난 때라든지 하면은 뭐 백만 원도 주고 오십만 원도 주고 이렇게 그 순서적으로 해와서 토탈 합치면 약 한 삼, 사백 한 여만 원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삼 내지 팔 퍼센트가 거의 공식적입니다. 은행 대출 부조리에 대해서 한 실무자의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몇 년째 근무하고 계십니까?
예, 칠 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은행에서 꺾기라든가 커미션이 지금 있습니까, 사실?
존재한다고 봐야죠.
어떤 경우에 꺾기를 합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유형을 따지면 여러 가지가 있겠죠. 네, 작게는 동액 대출에 대해서 동액 적금을 요구한다든지, 크게는 음, 대출을 필요한 대출 금액보다 높여서 그 높인 부분만큼의 예금을 다시 재유치하는 방법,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실제로 금융분쟁을 심사하는 은행감독원이 작년 한 해 동안 약 오백여 건의 금융분쟁 민원을 접수한 결과 그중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은행 측의 잘못으로 판정이 돼서 시정조치를 내린 바 있습니다. 잘못된 은행들의 금융관행에 대해서는 정부의 해당 부서인 재무부 은행과에서도 단호히 대처를 해왔습니다.
그 정부로서도 이 불건전 금융관행, 다시 말씀드려서 과도한 꺾기라든가 어, 이런 거에 대해서는 작년에도 삼 차례에 걸쳐서 특별 점검을 중간감독기관으로 하여금 실시토록 하였습니다. 그 결과 약 한 오백여 건에 달하는 불건전 꺾기 등 불건전 금융관행에 대한 적발을 해서 담당자들을 문책하고, 앞으로도 중간감독기관으로 하여금 이러한 과도한 꺾기라든, 꺾기라든가 하는 불건전 금융관행에 대해서는 계속 지도감독을 강화해 나감으로써 어, 이러한 일이 점점 없어지도록 계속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금융대출을 둘러싼 부작용은 자금 지원을 받고자 하는 수요자에 비해서 공급이 턱없이 부족한 데서 파생되는 만큼 은행의 잘못으로만 돌릴 수 없는 문제입니다. 대출을 하려는 기업인들의 자신도 문제는 있는 것이죠. 박 씨의 경우 부도 삼 개월 안에 어음을 모두 회수하면 정상화해주겠다는 은행의 약속에 따라서 그간 삼억 육천여만 원에 걸친 어음을 회수를 했으나 현재도 적색 거래처로 지정이 돼서 재기불능 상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은행에서 부도나가죠.
네.
부도나갑니다.
부도나면 거래 중지죠? 무거래죠?
아니, 그럼 일 차가 부도, 부도나서 무거래 됐고,
네. 지금 심정은 어떠세요?
솔직히 열심히 그 발명한 제품을 시제품을 만들라고 어, 열심히 노력했는데 은행의 그 금융 관행이 잘못돼 가지고 어, 고의적인 부도를 당하고 보니까 저는 지금 열심히 노력한 만큼 대가보다는 어, 빚을 많이 지고 제 개인까지도 지금 불구자가 된 마당이기 때문에 어, 사실 죽고 싶은 마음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제가 그 정책적으로 이 금융관행이 조금 시정되길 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암암리에 얘기되었던 금융관행상의 잘못들이 최근 들어서 떨쳐지는 이유는 경기 악화로 인한
네.
네.
자금 압박을 중소기업체가 많이 받고 있다 하는 측면도 고려를 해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정상한 그 은행 어, 거래를 통해서 대출을 받는 것이 중소기업의 바람직한 상입니다.
네.
에, 새 정부는 에, 금융부조리 척결에 대한 강한 의지를 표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제 이영환 재무부 장관은 올들이 올해가 금융쇄신의 해다.
네.
앞으로 금융부조리는 척결을 하겠다고 강한 의지를 표명을 했고, 또 이제 이월달에 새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 그동안 관행처럼 되어왔던 꺾기나 또 커미션을 줘야만이 은행 대출을 받는 그런 부조리는 완전히 뿌리 뽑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네.
아무튼 중소기업이 살아야 우리나라 경제 산다는 거 정책 당국자나 은행원들도 잊지 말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하루였습니다.
네.
그 은행감독원 사람의 얘기를 잘 들어보면 그 안에 그런 게 있어요. 과도한 꺾기 뭐 이렇게 얘기했거든. 그러니까 그런 것이 있다는 것이 그 얘기 중에 완전히 나왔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감독원으로서조차 그런 걸 알고 있다는 얘기인데 정말 새 정부에서는 해야 될 일이 너무나 많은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주지도 말고 받지도 맙시다.
예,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김순규의 현장이었습니다.